자, 녹화를 시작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강동호고요. 자, 오늘은 생방송과 녹화방송 동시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언급을 드렸지만 8년 정도 방송을 진행을 하면서 정말 많은 공모주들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렸는데 원체 공모주 매매를 선호하지 않는 편이기도 하고요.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었던 종목들 많지 않았습니다. 작년에 산일전기 한번 있었고 올해는 한라캐스트, 그 다음이 노타를 여러분들에게 자신있게 추천 종목으로 안내를 드렸는데 이유는 명확해요. 단순히 AI 섹터라서 말씀드린 것이 아니라 상장과 동시에 내년 상반기에 예정되어 있었던 일정들을 올해 하반기로 전부 다 끌고 오면서 그 첫 번째 시발점이 당장의 이번 달 중순이죠. 스타트업이라는 불안 요소도 존재를 합니다만 결국에 주가라는 것은 수급들이 들어올 수 있는, 거래량이 쓸릴 수 있는 명분이 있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다가오는 일정들에 맞춰서 여러분들에게 일정의 변동성에 알맞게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드리고 있고요. 오늘은 약속드렸던 대로 1차 매도가 라이브 방송에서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현재 3거래일 연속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습니다만 앞전에 말씀드렸던 한라캐스트도 개인들의 물량을 받아먹고 주가 일정 맞춰 치고 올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유로픽 같은 경우에도 개인들 물량들 받아먹고 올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저번 주 월요일에 상장했던 삼익제약 같은 경우에도 4거래일 연속 상한가를 달성하다가 최근에는 개인들의 물량을 받아먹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작년에 상장했던 산일전기 같은 경우에도 구리 가격이 폭등을 하고 변압기, 전력 설비주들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고 올라가고 있을 때에도 개인들의 물량을 받아먹었다가 주가를 끌어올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노타처럼 확실한 이슈가 있고 미래가 있는 공모주 같은 경우에는 경쟁률도 빡세고요. 이에 따라 선반영으로 거품가를 끼고 주가가 먼저 치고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차익 실현 물량들을 무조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된다. 기업에 문제가 생겨서 주가가 빠지는 것이 아니고 신사업에 차질이 생겨서가 아닌 건강한 조정이에요. 개인들의 물량을 받아 먹어야지 일정 맞춰 올리든 이슈 맞춰 올리든 간에 주가를 다시 한번 크게 올릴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거기 때문에, 자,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어떤 종목이든 간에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차트는 절대로 없다. 노타처럼 앞으로의 일정이 명확하게 나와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N자형 파동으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처음에는 기대감으로 주가 올라가도 다음 일정의 텀까지 차익 실현 물량 나와주고요. 다시 한번 전고점 뚫어줘도 다음 일정의 텀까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주는 것은 주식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어깨 높이에서 30%씩 분할로 수익을 확정지어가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포트폴리오를 안내를 드리고 있고, 유튜브 녹화 방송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많지 않으시기 때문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노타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주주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1차 매도가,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남겨드릴 겁니다. 실제 생방송에서도 얘기들, 질문들 많이 주시겠습니다만 AI 거품론, 실질적으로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은 1등 기업밖에 없다. 미국만 수혜를 본다. 여러가지 가불론박이 있겠습니다만 제가 반박하거나 수용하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하지만 우리는 애정으로 매매하는 것이 아니고 수익을 보기 위해서 매매를 진행하는 만큼 수익적인 관점에서 종목을 바라보자라면 일정이 다가오고 있고 이 일정들에 알맞게 이슈들이 꾸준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종목을 우리가 놓칠 수는 없겠죠. 대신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인지하고 계셔야 될 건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가고 있었을 때 추후 매출이라든가 외적인 요인들까지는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다. 10마리의 토끼를 다 잡을 수는 없기 때문에 포트를 다르게 구성해서 앞으로 나아가야 될 것. 저는 여러분들에게 단순하게 종목 추천만 해드리는 전문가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수익을 보실 수 있게끔 매도 타점까지 안내를 드리면서 이유와 근거, 포트폴리오까지 안내를 해드리기 때문에 이번에 1차 매도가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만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길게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유튜브 녹화방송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저와 실질적으로 소통하시는 것이 아니시기 때문에 주주분들인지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노타 문자 보내주셔야지 제가 여러분들 1차 매도가를 떠나서 제가 생방송에서 자신있게 여러분들에게 추천 종목으로 안내드린 만큼 전량 매도하는 그날까지 아침 9시 이전에 편하게 예약 매도 걸어놓으실 수 있도록 1차, 2차, 3차, 4차 꾸준하게 문자로 송부를 드릴 거고, 일단 다른 건 몰라도 일정 체크하고 매매하셔도 절대로 늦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상황에 알맞게 저한테 받아가실 수 있는 것들은 전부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주말 동안 에이펙 정상회담 관련해서 제가 PDF 파일로 여러분들에게 디테일하게 정리를 해드렸었고, 월요일날 라이브 방송 요약본 올려놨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 시간 투자하셔서 시청해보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원익홀딩스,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 한번 다룬 적이 있었는데, 자, 원익홀딩스 매수가가 2165원에 했었었죠. 자, 지금 최고가가 9730원, 9730원인데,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까지 진행 중에 있습니다. 6차 매도 이후에 7차 매도가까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349% 이상으로 더 치고 올라갈 겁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현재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도 요거는 추천드린 지 3차 매도가 만에 230%까지 치고 올라갔습니다. 자, 매수가 여기 제가 반등 움직임 나와줬었을 때 21,152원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려서 지금 딱 7만원, 7만원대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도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오리엔탈 정공, 이거는 상한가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11,000원대가 넘어가고 있어요. 자, 3,000원대부터 여기도 상한가, 오늘도 상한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이 255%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녹화방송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공부하실 수 있게 매도 이유까지 같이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녹화방송으로도 수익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생방송에서도 수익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2453-7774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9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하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 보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함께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 하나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라이브 방송까지 참여를 해주신다라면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 9시 땡 치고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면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요러한 종목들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보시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답변 주신 것들은 제가 내용을 잘랐습니다. 8시 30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보시면 일봉이 아니라 분봉이거든요. 여러분들 1분의 차트가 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겨나가고 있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 자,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죠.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10%입니다. 항상 10% 이하로 이렇게 자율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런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살펴볼 건데, 자, 지금 이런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는 겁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돼요.
하루에 10%씩 꼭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셔서 목표 수익률 10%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위에 보시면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겠죠? 문자로 종목, 시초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여러분들 추가를 해드릴 거고요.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에서 보시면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 나온 거 보이시죠? 자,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 장 시초가에 매수하자마자 바로 급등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게 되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를 분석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시라고 제가 오전 8시 30분에는 드리고 있는 거고요. 왜냐면 장이 9시에 우리가 시작을 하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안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중장기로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 보내주시면 안 돼요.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10% 하루에 10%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문자로 종목이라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자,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 문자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주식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돈 버는 거 절대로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수 있다라는 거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